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to부정사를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이 to부정사가 어떻게 보면은 영어에서 가장 중요한 문법 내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가 to부정사를 잘 배워놔야 앞으로 나오는 영어 모든 문장들을 잘 말할 수도 있고 잘 해석할 수도 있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오늘 강의를 잘 보시면서 to부정사를 잘 익혀가지고 앞으로 나오는 많은 문장들을 좀 더 수월하게 해석하실 수 있게 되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to부정사 강의 진행하도록 하죠. 자, 제일 먼저 to부정사라고 하는 것이 왜 to부정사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to부정사의 형태는요, 바로 이 to라고 하는 녀석 뒤에 동사 원형이 있는 이 형태를 우리는 to부정사라고 합니다. 그런데 왜 부정사냐? 부정사, 아니 부자에 정해질 정자, 그리고 말 사자입니다. 그래서 정해지지 않은 말이다 라고 하는 거죠. 부정사는 정해지지 않은 말이다 라는 뜻입니다. 도대체 뭐가 정해지지 않았냐? 이 to부정사는요, 도대체가 어떤 품사인지, 이 품사가 정해지지 않은 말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영어의 팔품사라고 <clears throat> 저한테 배웠었죠. 이 세상의 모든 단어들은 영어에서는 8개의 품사가 있다. 그래서 명사, 형용사, 부사, 전치사, 접속사, 감탄사 뭐 이런 식으로 저한테 영어의 팔품사를 배웠을 겁니다. 그래서 영어의 모든 단어들은 이 8개의 품사 중에 하나에 속하는데 이 to부정사라고 하는 녀석은 도대체가 어떤 품사에 들어가는지 정해지지 않는다 라고 해서 이거를 갖다가 to부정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to부정사는요, 크게 세 가지 품사의 역할을 합니다. 이 to부정사가 어떤 곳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때로는 명사의 역할을 할 때가 있고, 때로는 형용사의 역할을 할 때가 있고, 때로는 부사의 역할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to부정사는 이 중에서 하나, 둘, 세 개, 명사, 형용사, 부사의 역할을 합니다. 자, 명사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 모든 것들의 이름을 갖다가 제가 명사라고 했죠. 그래서 to부정사가 명사로 쓰일 때는 우리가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이 돼요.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이 명사는 우리가 영어에서 주어와 목적어에 들어가 있으면은 우리는 다 명사라고 하죠. 어떤 문장에서 주어 자리 또는 목적어 자리에 가 있으면 그건 명사라고 하는데, 이 명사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또 to부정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쉽게 말하면 어떤 문장에 주어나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있으면 다 해석을 어떻게 한다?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한다. 다시, 어떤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있으면 우리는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자, 예시 문장 한번 볼게요. To learn Korean is difficult. 자, 원래 주어, 그 다음에 동사, 그 다음에 형용사네요. 목적어 자리죠. 그런데 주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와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석한다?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합니다. 그래서 learn, 배우다, Korean, 한국말이니까요. 한국말을 배우는 것은 difficult, 어렵습니다. 라고 해석이 되겠네요. 자, 다음 문장 볼게요. 주어, 동사, 목적어 자리죠. 근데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왔으니까 역시 play soccer, 축구를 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my hobby, 나의 취미는 is to play soccer, 축구를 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이 to부정사들은요, 전부 다 to부정사가 명사로 쓰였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시면 문제가 없다. 자, 결론. To부정사가 주어나 목적어 자리에 오면은 뭐다? 어떻게 해석한다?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한다. 끝입니다. 두 번째 볼게요. 형용사로 쓰일 때는 어떻게 쓰이느냐? 뭐뭐 할이라고 해석하고요. 보통 일반적으로 이 형용사로 쓰일 때는 바로 뒤에 to부정사 앞에 명사가 옵니다. 이렇게 되면 보통 to부정사가 형용사로 쓰인다 이렇게 보셔도 무관합니다. 자, 볼게요. I have some homework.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어요. 자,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몇 개의 숙제를. 근데 뒤에 to부정사가 나와 있죠? 자, 여기 submit는요, 제출하다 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제출하다. 그런데 to부정사가 명사, some homework라고 하는 명사 뒤에 나와 있으니까 요건 어떻게 해석하냐? 뭐뭐 할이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출하다 to부정사 있으니까 제출할. 자, 해석 어떻게 되느냐? 나는 몇 개의 제출할 숙제가 있다. 되셨죠? 그 다음 문장 볼게요. I want something. 나는 뭔가를 원해요. 근데 뒤에 to부정사가 나와 있죠. drink, 마시다. 근데 to부정사 앞에 명사 something이 있으니까 여기서 어떻게 해석한다? 마실 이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실 뭔가를 원한다. 되셨죠? 자, 그 다음에 I saw a chair. 나는 의자를 보았다. 근데 뒤에 to부정사가 있죠. sit on, 앉다 라는 뜻이죠. 앉다. 어디 어디에 앉다. 근데 to부정사니까 앉을 이라고 해석하는 겁니다. 앉을. 나는 앉을 의자를 보았다. 다음 문장 볼게요. I have a book. 나는 책을 가지고 있다. 근데 to read가 있죠. To read, to부정사 앞에 명사가 있으니까 여기도 역시 읽을 이라고 하는 거예요. 읽을. 나는 읽을 책을 가지고 있다.
자, 형용사라고 하는 것이 뭐였죠, 여러분들? 형용사란 이 세상의 모든 명사를 꾸며주는 말을 형용사라고 했죠. 여기서도 보다시피 여러분들 이 to submit이라고 하는 to부정사가 homework가 어떤 homework인지를 꾸며주고 있죠. 내가 제출할 homework니까 어떤 homework인지 꾸며주고 있으니까 형용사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네요. 또 여기서도 something이 something인데 어떤 something이에요? 마실 something, 마실 뭔가 이렇게 해석이 됐으니까 역시 여기 to부정사도 형용사의 역할을 하고 있고요. 역시 의자긴 의자인데 어떤 의자예요? sit on, 앉을 의자니까 역시 이 to부정사가 이 a chair라고 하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네요. 역시 책이긴 책인데 어떤 책이에요? 읽을이라고 하는 to부정사가 읽을이라고 해가지고 형용사의 역할을 하고 있죠. 책을 꾸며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이러한 to부정사는 형용사로 쓰였다라고 해서 형용사적 용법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형용사적 결론. to부정사 앞에 명사가 오면, to부정사 앞에 명사가 오면 그 명사를 꾸며주는 뭐다? 형용사로 쓰인다. 그래서 해석할 때는 뭐뭐 할로 해석한다. 여기까지 되셨죠? 마지막 부사적 용법 볼게요. 부사적 용법. 부사라고 하는 것은요, 이 세상에 형용사가 아닌 모든 품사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다시. 부사라고 하는 것은 명사가 아닌 이 세상의 모든 품사를 꾸며주는 말을 제가 부사라고 가르쳐 드렸죠? 이거 기억나셔야 돼요. 기억 안 나면은 영어의 팔품사 강의 다시 듣고 오셔야 돼요. 부사란 명사가 아닌 모든 품사를 꾸며주는 말. 되셨죠? 자, 그래서 해석할 때 어떻게 해석한다? 뭐뭐 하기 위해서 또는 뭐뭐 해서 또는 뭐뭐 하기에 라고 해석한다. 예시 문장 볼게요. I went to a cafe. 나는 카페에 갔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meet my friend. 나의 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자, 여기 이렇게 해석됐네요. 만나기 위해서. 자, 또는 나의 친구를 만날 카페에 갔습니다 라고도 해석할 수 있겠죠. 그렇게 쓰일 때는, 그렇게 해석할 때는 여기 to부정사가 어떻게 쓰인 거예요? 형용사로서 쓰인 거죠. 나는 친구를 만날 카페에 갔습니다. 또는 여기서는 나는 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카페에 갔습니다. 이렇게 해석될 수가 있죠. 두 가지로 해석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나는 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카페에 갔습니다 라고 해석하려면 부사적으로 쓰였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요. 자, 두 번째 볼게요. I'm happy. 나는 기쁩니다. 근데 뒤에 to부정사가 오면은 너를 만나서 기쁩니다. 뭐뭐 해서 기쁩니다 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부사적 용법이네요. 자, 그 다음에 I'm sorry. 나는 유감이에요. 뭐 해서 유감이에요? 그 소식을 들어서 유감이에요. 들어서, 뭐뭐 해서 라고 해석됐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도 역시 부사적으로 쓰인 건데 여기 이 두 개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여기서 알아두셔야 되는 건 뭐냐면 바로 감정을 나타내는 감정의 형용사 뒤에 to부정사가 쓰이면 그 to부정사는 뭐다? 부사로서 쓰여서 뭐뭐 해서라고 해석한다. 뭐뭐 해서라고 해석한다. 다시 감정의 형용사 뒤에 to부정사가 오면 뭐뭐 해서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너무 쉬워요. I'm happy. 감정에 관한 거죠. 근데 뒤에 to부정사가 왔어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기쁘다. 또 I'm sorry. 유감이에요. 또 감정에 관한 형용사죠. 근데 뒤에 to부정사가 왔어요. 그 뭐뭐 해서 유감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I'm glad. 나는 기뻐요. 나는 너무 기뻐요. To see you. 왜? 너를 봐서, 너를 만나서 기쁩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장 볼게요. This chicken, 이 치킨은요, is not good. 좋지 않아요. 뭐 하기에? To eat. 먹기에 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먹기에. 자, 여기 뭐뭐 하기에도 역시 부사적용법이죠. 그래서 먹기에 좋지 않습니다. 그 다음 문장. This game is not easy. 이 게임은 쉽지 않아요. 뭐 하기에 쉽지 않아요? To play. 하기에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to부정사는 이 good 그리고 여기는 easy를 꾸며주는 말이죠. 좋지 않긴 좋지 않은데 뭐에 좋지 않다는 거예요? 먹기에 좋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not good이라고 하는 형용사를 꾸며주고 있는 부사적 to부정사인 거고요. 또 easy는 쉽지 않은이라고 하는 형용사죠. 근데 뭐 하기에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게임 하기에 쉽지 않다라는 거, 뭐뭐 하기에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easy라고 하는 형용사를 꾸며주죠. 그래서 부사적 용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 있는 이 녀석들 이제 신경 쓰지 맙시다, 우리. 앞으로 여기 있는 이 문장을 봤을 때 이 to부정사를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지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해석한다? 전부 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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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해석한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질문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고생 많으셨습니다.